배고픈 사람은 무섭습니다. 짜증이 많고 그래서 화가 많아요. 자꾸 우리는 단맛 나는 음식을 탐닉하게 돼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계속 만드는 이런 습관을, 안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는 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데, 풍부한 야채와 풍부한 단백질을 많이 드실 것을 권장을 드려요.
여러분, 아침 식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눈 뜨고 첫 끼가 가장 중요하다던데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지 닥터리 가정의학과 의원 이진복 원장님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제가 선생님 그 책 토탈 리셋을 제가 읽어보다 보니까 선생님은 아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아침, 점심, 저녁 중에 가장 중요한 식사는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연 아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침 또는 그 하루의 첫 식사를 말씀드리는데요. 요즘은 뭐 간헐적 단식 하시면서 뭐 11시에 아점을 먹는다든지 점심이 첫 끼가 되는 분도 계시죠. 그 첫 끼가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중에 저는 이게 아침이 제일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아침에 이제 출근하려고 하는데 엄마한테 막 싫은 소리 듣고 나왔어요. 그러면은 회사에 가면은 일이 제대로 안 되고 그렇죠. 조금만 스트레스 받아도 화를 내게 되고, 그래서 하루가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우리가 밤사이에 아무것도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혈당 지수가 잔잔해져요. 아주 낮은 수준에 잔잔해지고 인슐린도 나올 필요가 없어요. 잔잔해지는데 여기에다가 정말 정제된 탄수화물을 폭탄을 먹는다 그러면 아주 잔잔한 호수에다가 바위돌을 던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첫 끼를 먹는 그 시간에 어떤 걸 먹는가가 정말 중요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쭉 굶다가 11시 또는 1시쯤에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첫 끼를 먹는다. 이때도 주의해야 돼요. 이때는 정말 정제된 탄수화물을 더 줄이셔야 됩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질수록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먹는다라고 꼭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같은 음식을 정제된 탄수화물을 점심 저녁에 먹는 것과 공복이 길어진 상태에서 첫 끼를 먹는 것은 정말 질적으로 다르게 혈당을 올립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가 중요한 거예요. 아침에 혈당을 높이는 식사를 하고 나왔으면요, 10시, 11시 되면 어김없이 배가 고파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갔다 떨어지는 시기거든요. 또 단 걸 먹어요. 그럼 또 올라가고. 그래서 그날 하루는 혈당이 요동치면서 망쳐버리는 거예요. 혈당이 왔다 갔다 하면은 결국 혈당이 떨어질 때는 막 식은땀 흘리면서 손을 벌벌 떨면서 단맛 나는 음식을 찾죠. 이때 건드리면 무서워요. 배고픈 사람은 무섭습니다. 그렇죠. 짜증이 많고 그래서 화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혈당이 떨어질 때 극심한 배고픔을 느끼기 때문에 자꾸 우리는 단맛 나는 음식을 탐닉하게 돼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계속 만드는 이런 습관을, 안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는 게 아침이기 때문에 아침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서 이 아침은 풍부한 야채와 풍부한 단백질을 많이 드실 것을 권장을 드려요.
그러면 아침을 꼭 먹어야 되는 건가요?
아침을 안 먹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현대인들은 많이 계시고. 근데 저는 아침을 먹을 거를 권장을 드리기는 해요. 그런데 내가 올빼미형 인간이고 아침에 뭐 10시, 11시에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첫 끼가 아침 식사가 아니라 점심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아침을 꼭 먹어라 하는 건 무리고요. 또 평생을 아침을 안 먹었던 분들한테 아침을 꼭 드세요라는 건 무리예요. 그런데 이제 탄수화물 중독 있는 분들은 아침을 꼭 드실 걸 권장을 드려요. 또 마른 비만 환자들, 여성분들 많거든요. 이런 분들은 아침을 드실 걸 권장을 드려요. 그리고 내가 10시, 11시만 되면 꼭 배가 고픈데 아침을 제대로 잘 먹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을 거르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한테 우리가 아침을 꼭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주 좋은 탄수화물을 먹으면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배제하고 좋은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과 야채를 드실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약간 이제 점심과 약간 아침 사이에 브런치라고 해가지고 카페 딱 가가지고 커피도 한잔 딱 먹고 이런 브런치 문화 이런 건 괜찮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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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만약에 브런치를 좋은 음식으로 드신다면 저는 적극 찬성해요. 브런치를 먹으러 가서 삶은 계란과 풍부한 야채와 그리고 콩으로 만든 음식들과 이런 것들을 드신다면 저는 적극 찬성하거든요.
그는 망할 것 같은데요.
브런치, <laughs> 그쵸?
<laughs> 네.
브런치 가게 가서 그렇게 먹나요? 풍부한 정제된 탄수화물과 막 시럽을 넣어서 아주 캐러멜 마끼아또에다가 먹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먹으면은 이제 탄수화물이 들어가니까 반짝하니까 아, 좋은 거 먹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정말 몸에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평소에는 아침 7시에 먹다가 일요일 돼가지고 브런치를 첫 끼를 11시에 먹었다 그러면 몸의 리듬이 깨지겠죠. 그것 하나의 문제. 또 하나는 정제된 탄수화물을 그만큼 더 많이 먹게 된다는 문제. 어떻게 보면 브런치도 어떤 상업주의적인 부분에서 나온 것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 아침에 일어나면요 굉장히 졸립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모닝커피 이런 거 한 잔 딱 먹거든요. 아침을 그렇게 시작하는 건 어떤가요?
커피에 대한 논란은 되게 많아요. 커피가 발암물질이다, 항암물질이다부터 해가지고 커피에 대한 논란은 되게 많은데 저는 빈속에 커피를 먹는 건 반대예요. 아침에 일어나면요, 이제 빈속에 이제 미지근한 물 한 컵 먹을 것을 권장을 드리고 음식을 먹은 뒤에 커피를 먹는 건 그나마 난데 커피를 빈속에 먹으면요, 위 벽을 아주 많이 자극할 수가 있어요. 식도염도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위식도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갑작스럽게 카페인이 들어오면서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혈당을 약간 높인다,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런 연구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는 커피는 좀 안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좀 추천하는 아침 메뉴, 아침 메뉴로 먹기 좋은 것들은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우리 현대인들은 아침에 상당히 바빠요. 그렇죠? 그래서 아침을 잘 못 챙겨 먹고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나의 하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아침이라고 제일 강조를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추천드리는 거 첫 번째는요, 콩류예요. 콩은요, 탄수화물도 들어있고 단백질도 상당히 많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이 보고예요. 그리고 우리가 오래 먹어온 농작물이죠. 그런데 여기 들어있는 탄수화물은 저항성 전분, 복합 탄수화물이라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고 되게 안정적으로 혈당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콩으로 만드는 음식들.
대두 자체를 먹을 수도 있죠. 대두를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낫또 같은 것도 요즘에 많이 팔고 있잖아요. 낫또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두부, 비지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고요. 무가당 두유 상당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제 계란이에요. 계란은 뭐 완전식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비타민 C와 이제 섬유질만 없는 완전식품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양소가 아주 풍부하고요. 우리가 아침에 계란을 먹고 나가면 소화도 잘 되고 또 점심까지 든든해요. 그래서 아주 좋은 우리 뇌, 눈 여기에 아주 좋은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계란 2개 정도는 누구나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란 정도, 삶은 계란을 좀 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후라이라든지 찐계란도 괜찮으니까 드시되 후라이를 많이 드시는 거는 당독소를 좀 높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유제품에서 얻는 단백질 종류예요. 유제품에서는 이제 추천할 만한 게 무가당 그릭 요거트, 그리고 천연 치즈 이런 것들 추천드리거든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이제 그리스 지방에서 이제 농축해서 만든 유단백을 먹는 음식이죠. 아주 꾸덕꾸덕하게 해서 다른 음식과 잘 어울려요. 그래서 토핑으로 해서 먹는 경우도 괜찮고요. 그리고 치즈는요, 상당히 좋은 유단백인데 아주 먹을 때 쫄깃쫄깃하고 맛있죠. 요즘에 스트링 치즈라고 일회용으로 나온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사다 놨다가 드시면 상당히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식물성 단백질 중에 콩 말고는 이제 시금치, 아몬드, 버섯 이런 것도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꾸리는 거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면요, 아침에 혈당이 이렇게 완만하게 움직입니다. 한 130, 40 가다 떨어지고 점심까지 완만하거든요. 그날은 공부도 잘 되고 일도 잘 되고 화도 덜 나고 이렇게 돼요. 단백질은요, 포만감이 상당해요. 그래서 위장에 들어가면 우리가 뭐 고기 먹고 나면은 다음 끼니에도 잘 생각이 안 나는 이유가 그거지만, 우리가 단백질을 먹으면요, 위장에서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게 만들어요. 그리고 단백질은 소화시키는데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요. 탄수화물은 소화를 금방 시켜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좀 있으면 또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소화시킬 때 에너지 소비도 많기 때문에 단백질이 그래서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식단을 꾸려서 식사를 하시면은 아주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한 식단이 될 수가 있어요.
아침 식단에는 좀 단백질이 꼭 들어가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약간 아침에 고기를 좀 구워 먹는다거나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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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고기를 드실 수 있는 분들은 고기 드셔도 좋아요. 저는 수육이나 이런 것들, 닭가슴살 아침에 먹는 거 되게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뭐 연어라든지 이런 생선의 흰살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근데 아침에 그런 것들을 해먹으려면 너무 힘드니까, 바쁜 현대인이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그걸 먹고 나가는 거 힘드니까. 그런데 구워서 먹거나 이러면은 이제 또 당독소가 많이 나오니까 삶아서 먹는 고기 정도는 저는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사실은 직장인들은 이제 막 지각을 하거나 이러면 막 이렇게 주스 같은 거 많이 먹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주스를 보면요, 되게 건강하게 생겼어요, 병이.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이렇게 뭐 주문을 해서 이렇게 구독해서 드시는 분도 있고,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우리 현대인들이 바쁜 아침을 살다 보니 우리 그 상업주의에서는 무엇을 만드냐면 아침에 빨리 먹고 나갈 수 있는 음식들을 만들죠.
후루룩 먹고 나가시는 유동식이라고 해요. 목 넘김이 쉬운 음식들. 유동식이 이제 많이 유행을 하죠. 지금 보면은 뭐 오트밀도 갈아서 유동식으로 만들고 주스도 있고, 상당히 겉으로 보기에는 건강할 것 같은데 과연 건강한지 한번 돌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탄수화물류를 갈아 먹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혼자 사는 어떤 프로그램 같은 데 보면 연예인들이 멋있게 아침에 샤워하고 나와서 뭐 넣고 맛있는 거 막 넣고서 위에다가 주스 넣고 뭐 과일 넣고 윙 갈아가지고 확 먹고 나가면은 왠지 건강할 것 같고 나도 연예인처럼 멋있어질 것 같고 막 이런데, 실제로 그게 건강할까 한번 돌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유동식은요, 빠르게 넘어가는 대신에 빠르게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혈당을 엄청나게 빨리 올려요. 그래서 엄청나게 빨리 올리기 때문에 이 주스라든지, 그리고 또 주스에다가 또 액상과당을 또 넣어서 먹는 것들, 그리고 오트밀 같은 것도 그냥 먹으면 아주 좋은 음식이지만 이것들을 갈아서 먹거나 이렇게 되면 혈당을 좀 빨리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좋은 아침 식사로는 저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빵을 먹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좀 괜찮을까요? 토스트 같은 거를 계속.
불과 50년 전만 해도 아침에 바싹 구운 빵에다가 약간 이제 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하고 같이 먹는 거를 TV로 보고 있으면 서양에 저렇게 아침에 먹는 거 정말 부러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저도 그렇게 TV를 보면서 컸고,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보리밥에 야채 반찬 넣고 먹는 게 훨씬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빵은요, 혈당을 엄청나게 빨리 올려요. 물론 호밀빵이나 잡곡빵 이런 것들 좀 나은데, 흰 빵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빵들을 사다가 바싹 구워가지고 또 거기다가 이제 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하고 같이 먹잖아요. 그러면 이게 혈당이 막 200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바싹 구운 빵에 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에 같이 먹는 게 제일 나쁘다고 저는 제 유튜브에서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아침에 탄수화물 위주로 먹는 것들은 상당히 안 좋아요. 탄수화물보다는 이제 계란이라든지 콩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전에 뭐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아침은 왕같이, 점심은 신하같이, 저녁은 뭐 거지같이 먹어라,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러면 아침을 많이 먹는 게 좋은 건가요?
네네네. 네, 예, 예. 아침을 충분히 많이 먹으셨다면 드셔도 괜찮죠. 제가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제 환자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그러는데, 이렇게 많이 드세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많이 먹거든요. 근데 뭐 계란, 말씀드린 대로 계란 2개에 무가당 두유에 그릭 요거트에 <laughs> 치즈에 이렇게 먹으면은 정말 배불러요. 그렇게 배부르게 나와서 있으면은 점심 때까지 크게 배 안 고프거든요. 그런데 정말 부실하게 먹으면은 점심 전에 배가 많이 고프죠. 그래서 아침을 충분히 많이 드시는 건 좋은데, 과식하라는 소리는 아니고 아침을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풍부하게 드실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 아침에 좀 먹으면 안 된다, 선생님 이거는 진짜 좀 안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도 있으신가요?
일단은 갈아 먹는 음식들 주의하세요. 특히 단백질, 지방 갈아 먹는 거 말고요, 탄수화물을 갈아 먹는 거, 이거 정말 주의하셔야 되거든요. 탄수화물을 갈게 되면 이제 거의 액상과당급이 됩니다. 포도당의 흡수율을 엄청나게 올리기 때문에 엄청나게 혈당을 빨리 올려요.
네.
그렇게 되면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아침에 이제 탄수화물을 갈아 먹는 거. 그러면 뭘 말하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과일을 씹어서 드시는 건 괜찮아요.
네.
그런데 그걸 또 갈아서 먹거나 즙을 내서 먹거나 이러면 더 빨리 혈당이 올라가게 되고요.
음,
여러 가지 또 우리 몸의 흡수를 빠르게 하면서 지방간도 만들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맛이 나는 혈당을 높일 수 있는 탄수화물을 갈아 먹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그리고 오트밀 얘기를 제가 예를 들어서 많이 말씀드리는데, 오트밀은 정말 좋은 탄수화물이에요.
네.
탄수화물 곡류 중에서 단백질이 최고 높아요. 그런데 이 오트밀이 먹기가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음,
불려서 먹고 쪼개서 먹고, 그래서 밥에다 넣어서 먹어도 입에서 깔끌거리고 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또 갈아서 가루로 만들거나 또 액상으로 만들어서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다른 단맛 나는 음료보다 나을 수 있지만 이것도 크게 탄수화물 농도가 낮진 않습니다. 그래서 당류, 당질 함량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갈아서 목 넘김이 쉽게 나온 음식은 두유 빼고는, 아몬드 브리즈나 두유 빼고는 이렇게 갈아서 목 넘김이 쉬운 음식 중에 좋다고 제가 추천드릴 만한 음식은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갈아서 먹는 음식 주의하시고요.
아,
또 아침에 바싹 구워서 먹는 것들, 빵을 바싹 구워 먹거나 이런 것들은 당 독소를 많이 높여요.
어,
그래서 바싹 구워서 베이컨을 만들어서 먹고, 그리고 바싹 구워서 후라이도 아주 그냥 바싹 구워가지고 먹고 이러면은 당 독소를 많이 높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싹 구운 것보다는 삶거나 데친 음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이렇게 아침을 드시는 게 좋고요. 아침에는 꼭꼭 씹어서, 고형식이라 그래요. 꼭꼭 씹어서 내가 내 목으로 부드럽게 넘길 수 있을 만큼 꼭 씹어서 먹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유동식 같이 죽이라든지 미숫가루, 누룽지 이런 것들도 썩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환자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죽이나 미음 이런 것들은요, 결국은 병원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수술한 다음에 처음에는 물 먹을 수 있으면 물 먹고, 그 다음에 미음 먹고, 그 다음에 죽 먹고 밥으로 넘어가거든요.
네, 네.
이렇게 환자를 위해서 나온 거지, 우리 일반 사람들이 매일 죽을 먹는다?
음,
아침에 매일 누룽지를 먹고 미숫가루를 먹는다 이러면은 안 좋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죽이나 미숫가루는 가루잖아요. 더 안 좋고요. 누룽지는 좀 중간쯤에 있지만 썩 권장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누룽지를 먹게 되면은 탄수화물을 그냥 맨밥을 먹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누룽지 먹으면은 반찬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누룽지 먹다 보면은 자꾸 단일 탄수화물, 곡류 위주만 먹고 다른 걸 안 먹게 돼요. 그래서 누룽지는 그런 의미에서 혈당도 좀 올리지만 그런 의미에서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누룽지, 죽, 미숫가루 먹지 말라 그러면 이제 막 댓글들이 막 달려요. 막 우리 할머니는 누룽지 먹으면서 89, 100살까지 사셨다. 우리 할머니는 죽 먹으면서 100살까지 사셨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분 계시죠.
네.
물론 그분들은 또 그 당뇨도 없고 이랬을 가능성이 높죠.
음.
그리고 그런 또 독특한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대사장애가 오거나 비만이거나 이런 분들이 자꾸만 아침에 내 몸에 좋다고 죽을 먹거나 편하다고 죽을 먹거나 이런 분들은 썩 좋지 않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제 그 표를 보니까 GI 지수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혈당 이런 거를 봐서 보니까 고구마가 굉장히 좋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아침에 고구마를 하나씩 먹고 우유랑 이렇게 먹고 출근을 하거든요.
아, 네. 예, 예. 네, 네.
이건 좀 괜찮은 건가요?
고구마가 GI 지수를 보면은 감자보다 나아요.
네.
그런데 고구마도 많이 먹으면 혈당 많이 올리거든요. 그래서 고구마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아침에.
음.
아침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혈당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위벽을 많이 자극을 해요. 그래서 타닌 같은 성분들이 있는데 얘들이 위벽을 많이 자극한다고 돼 있어서 그냥 만약에 우유 말고 고구마만 먹고 나갔는데 속이 막 쓰리고 아프다라고 한 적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위식도 역류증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고구마는 이 손바닥 크기 반쪽만한 거 하나 정도는 아침에 먹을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 고구마가 맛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고구마를 여기에 먹고 끝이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더 먹게 되죠.
네.
그래서 그러다 보면 당을 너무 많이 먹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고구마는 생고구마, 그리고 삶은 고구마, 그리고 구운 고구마, 이렇게 튀긴 고구마로 올라갈수록 당지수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삶은 고구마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삶은 고구마 반까지는 괜찮지만 구운 고구마는 거의 엿이잖아요. 너무나 맛있기 때문에 이 당 수치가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래서 수분은 빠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 구운 고구마 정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구운 고구마 먹고 살찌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당뇨 환자들도 고구마 먹고서 이게 당 조절 안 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혈당을 아주 빠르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저희 와이프가 좀 일찍 출근하면서 이렇게 고구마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가지고 꼭 먹고 가 이렇게 해서 줬는데, 아, 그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차라리 전날 삶아놨다가 <laughs> 냉장실에 넣었다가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아침에는 어떤 것들을 좀 하면 좋을까요?
아침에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좋은 습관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서 제 얘기를 쭉 하다 보면은 그냥 똑같이 적용이 되실 것 같은데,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시면요, 이제 소변만 보시고 속옷만 입고서 체중을 재세요. 그래서 그 체중이 가장 나의 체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밥 먹고 잰 거나 이런 걸 떠나서 부종도 거의 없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을 잰다. 그 다음에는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드세요. 미지근한 물은 이제 밤 사이에 약간 있을 수 있는 탈수를 막아주고요. 근데 이제 너무 찬물을 드시는 분도 계신데 찬물 먹고서 정신을 깨운다고 드시는데 좋진 않아요. 미지근한 물로 드셔서 이제 교감신경을 항진시키지 않는 방법을 쓰시고, 찬물 얼음물 드시면 몸이 깜짝 놀라거든요. 그래서 교감신경을 항진시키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는 이제 아침 식사하기 전에 밤 사이에 움츠러들었던 몸을 좀 이완시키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좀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하면서 이제 하루 계획도 세우고, 먹을 때 나 이런 것들은 먹지 말아야지, 이런 것들은 먹어야지, 이런 계획도 세울 수도 있죠. 그리고 아침에 뭘 먹을지도 고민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스트레칭 하면서 명상을 좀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식사를 하죠. 식사를 하실 때는 채소, 단백질 이런 거 많이 드시면 좋고요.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꼭 먹어야 되면 좋은 탄수화물로 마지막에 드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커피를 드시려면 그 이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에 커피 먹는 거 썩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침에 이렇게 딱 먹고서 나가면서 햇빛을 쬐 수 있다면 아침에 햇빛을 쬐는 거 상당히 중요해요. 기분도 상쾌해지고요. 비타민 D 합성을 좋아지게 하기 때문에 아침에 햇빛을 보면서 좀 걷고 이런 시간들을 좀 만드셔서 아침 출근을 좀 즐겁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아침 식사에 대해서 모르던 것들을 참 많이 알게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인들은요, 아침을 챙겨 먹기도 참 힘듭니다. 너무나 바쁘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바쁜 아침에도 조금만 신경을 쓴다면 건강하게 아침 식사를 꾸릴 수가 있어요. 충분한 단백질과 야채를 충분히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아침에 루틴을 가져가신다면 건강도 지키고 다이어트도 잘 되는 몸이 되실 겁니다.
사실 이 출근 때문에 아침을 굉장히 소홀히 했었는데 좀 중요성을 깨달았으니까 저도 한번 생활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